어, 광주 관광포럼 내에 있는 우리 컨텐츠위원회가 일본으로 처음으로 지금 워크숍을 갖게 되었습니다.
콘텐츠 개발위원회 워크숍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내에서도 이게 어린이 코딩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현실을 그대로 재현해 놓는 겁니다. 그럼 딱 들어가면 신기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건 이런 거죠. 그 포켓몬고처럼 관광지 곳곳에 이런 요소, 에이알 요소들을 한 다음에 돌아다니면서 이걸 뭐 포획을 한다든가 하는 요소들이 있는데,
사용자가 어디에 있든 사용자가 뭘 바라보든 더 너를 스마트하게 해주겠다. 더 직관적이고 시각적인 에이알 기술을 통해서 몇 번의 클릭만으로 목적지를 안내해주겠다.
이런 자리를 준비해 주신 우리 박종찬 위원장님이야 여러 위원들께 감사드리고 좀 뜻깊은 보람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문현답의 그런 오늘 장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차원에서 기대가 큽니다.
우리 지역만이라도 랜드 오퍼레이터를 좀 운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외지에서 오신 분인데 광주 택시를 타고 송정역에서 택시 타고 시내로 오는데 광주 어디가 볼만해요? 그러니까 뭐 하려고 광주 왔어? 라고 택시 기사가 얘기했다고. 재미도 없는데 볼 것도 없는데 뭐 하려고 왔어? 이렇게 얘기했다는.
광주재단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 그 관광의 발전 주체로 끌어당길 수 있다고 그러면은 아마 이제 지속 가능한 어떤 발전을 위해서 가장 그 가장 효과적인 그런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바로 이곳이요. 광주관광재단에서 마련한 팝업 스토어입니다.
지역경제, 지역산업, 또 우리 지역 주민의 문화예술, 또 삶의 어떤 향상이라고 하는 이런 측면에 있어서 앞으로 그런 가능성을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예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고 창의적 접근이 필요하거든요. 성공한 다음에 아, 걔네가 그렇게 접근했구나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 가는 걸 생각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역발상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관광 데이터를 좀 살펴보면서 보다 많은 좀 전략들 활성화시킬 수 있는 내용들이 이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여행지가 따로 있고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활동, 여행 활동이 따로 있고 그 사람들을 위한 브랜드와 마케팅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관광시장의 브랜드 전략, 정책이 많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전례 없는 코로나 상황을 맞아서 관광산업이 위기인데 특히 우리 마이스 산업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슬기롭게 이런 위기를 극복하고
광주에서 마이스 산업이 기술적인 부분과 기획적인 부분의 연결고리 정도일 것 같습니다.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그런 기업들이 결국은 그런 빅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생성을 해서 데이터에서 의미를 찾아냅니다. 우리 관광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